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이렇게 가르쳤는데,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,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버리시 생각나지도 않더냐. 무엇을 주워먹고 그 무엇을 심보냐, 숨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소위의 경계 끼냐 못난 놈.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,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버리시 불고 동고 들리지 않더냐. 무엇을 주워먹고 그 무엇을 심보냐, 숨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소비의 경계 끼냐 못난 놈. 어, 나도 뭐 아버지 생각에 울컥하네. 어, 아유. 정말 아버지한테 정말 어, 살아계실 때 왜 표현을 한번 못했지? 어, 정말 너무나 아쉽기도 하고 아버지 생각에 목이 메일 때가 많아요. 저는 엄마보다는 이상하게 엄마랑은 안 친했어. 엄마랑은 안 친했는데 아버지랑 그렇게 정이 많았어요. 어. 그래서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아버지 가슴에 상처 못 속을 많이 제가 아버지 속을 많이 썩였어요. 그랬더니 어느 날은 시, 집에를 딱 갔는데 아버지께서 소 연무를, 집이 서산이라서 소를 좀 키웠어요. 그래서 소 연무를 막 끓이시는 거예요. 소 연무를 끓일 때 아궁이 불을 때잖아. 그 장작을 패가지고 아버지가 그 아궁이다 계속 장작을 넣는 거예요. 근데 나는 아버지한테 이제 잘못한 게 있으니까 아버지 옆에 가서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 있었지. 그때 아버지가 장작을 하나 넣으시면서 말이 없으시더니 딱 장작을 하나 드시더니 하는 말씀이, 네가 이 장작이었으면 아궁이다 휙 넘어서 이렇게 떼버렸으면 좋겠다.
저 그, 그날로 일주일을 밥을 못 먹었어요. 나 아버지한테 몹쓸 자식이었구나. 정말로. 그래서 아버지가 아마 어, 애가 타서 아마 그러셨을 거예요. 미워서 그런 것보다도 애가 타서. 그 말이 그랬는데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 말 또한 나한테 약이 되었구나. 그래서 맨날 이제 어쩌다 아버지 생각나면 하늘 한번 쳐다보죠. 거기 계시오? <laughs> 아버지 정말 나 왜 사랑한다는 말 못했어? 뭐 이렇게 그냥 혼자서 이렇게 답답할 때 이렇게도 해보고 하는데 부모란 그런 존재예요. 그치요? 어. 어쨌거나 어머니 이렇게 이쁜 딸들 키우시느라고 애 많이 쓰셨네. 몇 남매? 오남매예요? 오남매? 아이고 오남매가 참 적당히 엄마 나이 때 그지요? 어떤 분은 뭐 십일 남매 막 이러시더라고. 어. 예? 칠 남매? 칠 남매?
엄마네 십일 남매.
십일 남매?
우리 친정 엄마네.
진, 예?
딸 열 명에 아들 하나. 우리 친정 엄마.
아이고 그거 봐. 아니 어쩜 이렇게 십일 남매 세상에 어떻게 저기 쉴 데도 없었어. 어떻게 밤마다 그냥 어떻게 사랑 나누셨나 봐.
우리 외할머니가 딸 열 명.
혹시 옆에 기찻길 있어?
우리 외할머니.
외할머니가
외할머니가 딸을 열 명 놓고 아들 하나.
옛날에는 그치. 어, 또 생기는 대로 낳고 저녁 일찌감치 불 끄고 또 할 일이 없으시고 이러다 보니까 <laughs> 자식들이 또 많이 나오기도 했어.
그 우리 외할머니 외손자가 오십일곱 명이야.
어. 어, 그래도 우리 엄마는 오남매 적당하게 두셨네. 어, 아들 딸 골고루 골고루. 옛날만 아, 옛날에는 아들만 낳아도 목메달이라고 그랬어. 아들만 낳아도. 근데 아들 딸 이렇게 골고루 낳으면 금메달이래. 어, 우리 엄마는 골고루. 그래도 지금 그래서 행복을 누리시는 거 아닐까요?
영심아님 노래 한번 허수아비.
아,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 뭐 이런 걸 주시고. 오늘은 그냥, 오늘은 그냥 재미지게 저 술 한잔 했거든요, 이제. <laughs> 그래서 재미지게 그냥 오늘은 뭐, 어머 이게 뭐래?
듣고 싶어서.
예?
허수아비 투.
허수아비 또.
우리 영심아님 노래.
얼마나 이거 큰일 났네. 아유 이게 지금 뜻밖의 행운이라는 게 바로 이런 거 아니에요? 기대도 안 했는데 이런 행운이 생긴다는 건 뜻밖의 행운인 거예요.
왠지 전화해서 오고 싶더라고.
사람 왠지
아, 조금 일찍 오시지.
<laughs> 아니 내 노래보다도 여기 저기 우리 향기님 노래 한번 들어볼까?
아,
향기님 노래 한번 한번 들어보고 일로 와보세요. 아니 여기 노래 다 하셨어요. 여기 안, 안 하신 분 없어요.
아, 허, 허수아비 한번 하고.
빨리 와보세요. 우리 향기님. 향기, 향기님 일로 와보세요. 저 허수아비 한번 하고?
예, 하고서 저.
어. 나는 엄마 허수아비보다는 어머니 이렇게 계시니까 이렇게 무량수가 집을 짓고 만수. 어머 문신 잘 나왔다. 만수. 어, 가까이 보니까 어떻게 문신 어떻게 공표 고, 아, 이, 내가 딱 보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눈, 눈썹이구나. 파란 거 보니까. <laughs> 현판다로 삼신사 부! 어머, 빠마도 잘 나왔네. <laughs> 빠마도 진짜 잘 나왔다. 엄마 어디 이렇게 곱슬곱슬하게 빠마를 잘. 가발이구나. 가발. 가발이요? 아니, 가발인데 뭘 숱이 이렇게 많아. 가발인데 나 한번 땡겨봐도 돼? 어디? 오, 진짜. <laughs> 빠마도 잘났어. 어쨌거나 만수무강 하시고 아프지도 말고 병들지도 말고 오래 살라고도 하지 마. 오래 살라고도 하지 마. 사는 날까지 아프지 않고 세 가지만 잘 지켜. 잘 먹어, 잘 자고, 잘 싸고. 알았지? 병이 오는 데는 여기서 세 가지도 문제가 생기는 거요. 잘못 싸면 병이 와. 참 잘못 자면 병이 와. 잘 먹지 못하면 죽어. 그죠? 요 세 가지만 잘 지키시고 건강하게 만수무강을 기원합니다. 아프지 말고 엄마 꼭 약속 지켜야 해. 만약에 만약에 일찍 죽어버리면 쫓아가서 죽여버릴게요. <laughs> 아프지도 마시고 건강하게. 어. 저렇게 어머니 내 딱 보니까 건강하셔 벌써. 머리 봐봐. 머리 숱이 저렇게 많으시고 숱 자체가 건강하시잖아. 저 엄마도 엄마 정도 연세시면 벌써 듬성듬성하고 숱이 없어. 영양이 부족하다는 거지. 근데 우리 엄마는 역시 건강하셔. 저렇게 두 따님이 저렇게 보필하는데 건강하지 아니 않고서는 되겠어. 그죠? 허수아비 한 곡 모셔드리겠습니다. 영심한 노래예요. 이거 허수아비는 제 노래. 어제 저녁에 어제 저녁에 엄마 박수 많이 주셔야 돼. 왜냐면 제가 어제 저녁 꿈에 심상치가 않았어요. 어제 꿈에 제가 막 자고 있는데 막 뭐가 이상해. 자꾸 막 꿈에 누가 부르는 것 같아. 그 누구세요? 그랬더니 영심아 각설이 맞아? 막 이래. 그래서 네 맞는데요. 누구세요? 그랬더니 나는 하늘에서 나온 저승사자야 이러시더라고. 저 잡으러 오셨나요? 그랬더니 네가 아니고 내일 너 군포 공연 간다며? 네, 군포 갑니다. 그랬더니 거기 나 좀 데리고 가. 내가 하늘에서 왔더니 차가 없어. 그래서 군포 가려고 하는데 네 차 좀 빌려 타고 가자 이러더라고. 그래요. 그러면 내일 아침에 봬요. 그래서 아침에 난 깜빡 잃어버리고 운전 시동 딱 끄고 부릉부릉 가려고 하는데 어떤 노인네가 막 시꺼먼 눈 입고 쫓아와. 누구세요? 그랬더니 어젯밤에 나타났던 저승사자야. 나 좀 데리고 가. 그래서 내 옆에다 태우고 왔잖아요. 여기 어디 계실 거예요. 그래서 근데 군포는 왜 가세요? 그랬더니 너 공연하는데 박수 안 주고 웃지도 않고 일락쓰고 그러면 내가 확 데리고 가볼라 그래. <laughs> 그래서 박수 많이 주고 웃어야지. 저승사자님 어디서 보고 계시지? 보고 어 저기 어디 계신 것 같아. <laughs> 자, 영심한 노래 허수아비, 이거 제 노래입니다. 어, 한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. 자, 이걸로 먹고 사는데 그럼 이거 잘해야지.
찌리리리 홀로 집을 찾네 황량한 저 들녘에 꽃들을 기다리나 가을 내가 찾아오는데 홀로 허수아비 떨어진 낙엽처럼 바람 따라 파도하고 전나무 들려 넘어 한 걸음 꿈이련가 봄날이 어깨 앉아 놀던 모습 아련한데 우리 아비 가슴 속에 시린 꿈만 피고 지네. 돌아 풍풍한 산 떨며 떨며 봄 그려도 조합이 가슴 속에 서러움만 쌓여가는 외로운 허수아비 오늘도 기다리는 이 모습 전나무 들려 넘어 한 걸음 꿈이련가 봄날이 어깨 앉아 놀던 모습 아련한데 우리 아비 가슴 속에 시린 꿈만 피고 지네. 시린 꿈만 피고 지네.